할렐루야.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열왕기상 4장 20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솔로몬이 왕으로서 누리게 되는 엄청난 부귀와 영화가 어떠한지 너무 잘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혜로 여러 사람들을 적재적소에 행정적으로 정말 잘 세우고 관리하죠. 그래서 그렇게 나라를 다스린 결과 이스라엘은 주변 나라들을 다스리며 또 그들의 조공을 받아서 섬김을 받는 그런 강대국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솔로몬이 다스리는 동안 1인자인 솔로몬만 잘 먹고 잘 살았느냐? 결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요, 평안히 살았다고 해요. 솔로몬이 받은 축복이 이 백성들에게까지 흘러 흘러가서 온 나라 안에 이로 인한 기쁨과 평안, 즐거움 이런 것들이 온 나라에 가득했다라고 합니다. 참 그러고 보면 솔로몬은 좋은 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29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그리고 넓은 마음을 주셨는데요. 그 누구도 이 솔로몬의 지혜를 당해낼 자가 주변 나라에 온 세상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이름이요, 모든 나라의 사방에 드높아진 거죠. 소문이 나서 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이 이스라엘에 찾아오는 일들이 그 당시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 솔로몬은 이 시대에 내놓으라 하는 이 재벌들 있지 않습니까? 빌 게이츠라든지 여러 재벌들은 명함도 내밀지 못할 만한 놀라운 엄청난 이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이 부와 명예를 부러워해야 될까요? 와, 솔로몬 너무 좋다. 나도 저런 부와 명예 갖고 싶다. 물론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부러워하며 주목할 것이 아니라요, 과연 이 솔로몬의 부와 명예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솔로몬만큼은 아니겠죠. 하지만 혹시라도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고 또 부를 주시고 명예를 주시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무언가를 주셨다라고 하신다면요, 우리는 그것을 자랑하고 내세우기보다요, 과연 그것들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우리는 반드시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 모든 것들은요, 솔로몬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듣는 마음을 구했었던 이 솔로몬에게요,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그치지 않고, 솔로몬이 전혀 구한 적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기뻐하여서 네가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화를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 이 약속을 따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그 부귀와 명예입니다. 모든 부귀 영화의 이 출처는요, 의심할 여지 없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모든 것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을 성도님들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모두가 이 솔로몬의 지혜를 주목합니다. 놀라워하고 어떻게 이런 지혜를 가질 수 있는지 솔로몬을 칭찬하는데요. 그 누구도 그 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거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거나 하나님을 칭송하는 그런 모습은요, 결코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어떤 전형적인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성공이나 어떤 잘됨을 보면 그가 어떻게 해서 그런 성공을 하게 되었는지, 그가 어떻게 해서 이런 부를 얻게 되었는지, 어떤 그 방법이나 그 사람을 배우려고 하지 결코 그 사람에게 그것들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는 우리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의 무언가를 주목하게 되는 것이 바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주목할 것은 결코 사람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강하고 솔로몬이 부자인 것이 아니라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지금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부귀와 영화를 허락하셨다. 그래서 솔로몬은 지금 강하게 되었고 부유하게 되었다. 그러니 누가 높임받아야 돼요? 하나님이 높임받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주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성도님들이 오늘 본문에서 발견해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제 아무리 지혜가 가득한 솔로몬이라고 할지라도 아쉬운 부분 한 가지가 포착됩니다.
하나님은요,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부귀와 영화를 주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그 뒤에 한 가지 말씀을 덧붙이시는데, 네가 만일 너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즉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거죠. 그리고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너의 날을 길게 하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은혜가 우리는 이게 영원할 것 같죠. 하지만 그것은 결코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가지 단서를 붙이세요. 내 길로 행하고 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 때로는 부귀와 영화, 이 모든 것들이요, 우리가 오래도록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오늘 본문 속에서요, 살짝 아쉬운 부분, 살짝 위험한 신호가 감지됩니다. 26절입니다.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며. 그냥 보면 전혀 이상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와, 솔로몬 진짜 강하구나, 이러니 주변 나라들을 다스렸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저는 여기서부터 솔로몬과 하나님의 핀트가 뭔가 어긋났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17장에 보면요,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 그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요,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야 되고, 아내를 많이 두지 말아야 되고, 자기를 위한 은금을 쌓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지금은 솔로몬은요, 병거를 모으고 마병을 모았습니다. 성도님들, 이스라엘을 지금까지 지켜왔던 힘은요, 솔로몬이 강한 것입니까? 병마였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요, 지금 왜 병마를 모으고 마병을 모으냐라는 거죠. 솔로몬이 의지하고 있는 실체가 점점 하나님에서 이러한 병마로 옮겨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도님들, 우리 인간이 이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우리가 의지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들을 의지하고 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꾸 시선이 다른 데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에게 오늘 하루 동안 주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또 축복들을 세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있다라면 우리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 내가 오직 하나님만 붙듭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만 따릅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들을 주를 위해서 사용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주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